안녕하세요. 수원이안과에서 시력교정수술을 담당하고 있는 이주연 원장입니다. 오늘 이런 촬영을 하게 된 계기는 제가 2002년부터 ICL 수술을 시작을 하였습니다. 2022년 올해로 딱 20년째 되는 해입니다. 이 오랜 시간의 시간 공유와 함께 여러분들한테 아주 쉽게 ICL 설명을 해드리기 위함입니다. ICL 수술이라는 것은 우리 눈에 시력 교정을 위해서 컨택트 렌즈 같은 것도 착용을 하지 않습니까? 아주 쉽게 얘기하면 눈 속에 Implantable Contact Lens 또는 Implantable Collamer Lens의 영어 약자의 ICL을 눈 안에 삽입하는 과정을 얘기합니다. ICL의 수술 방법은 눈의 각막에 2 내지 4mm의 작은 절개창을 통해서 이러한 렌즈가 들어가게 됩니다. 들어갈 때는 이렇게 넓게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말아서 들어가게 됩니다. 말아서 들어가서 눈의 홍채와 수정체 사이에 위치하게 됩니다. 또한 그 사이에 위치함으로써 눈에 물의 흐름을 방해해서 눈에 녹내장이 생길 수 있어서 예전에는 홍채의 사이에 절개창을 또 작은 구멍을 내서 녹내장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이 필요했지만 요즘은 이런 렌즈에 이러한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그러한 복잡한 홍채의 절개 과정이 생략될 수 있습니다. 눈 안에 삽입되어지는 렌즈의 종류는 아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나누어서 눈의 애기동자 앞에, 홍채 앞에 위치하는 전방 렌즈랑 홍채 뒤에 위치하는 후방 렌즈가 있겠습니다. 후방 렌즈의 대표적인 거는 ICL이 되겠고, 전방 렌즈는 각막, 눈의 맨 앞에 투명 조직의 내피세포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시행을 하지 않는 추세이고, 아직까지 가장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는 것은 ICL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ICL의 가장 큰 장점은 고도근시에서 예를 들어서 라식, 라섹, 스마일 수술의 경우는 각막을 절삭 깎아내서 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ICL은 눈 안에 작은 절개창을 이용해서 눈 아래 렌즈를 넣는 수술이기 때문에 어떠한 손상이 없습니다. 만약 문제가 된다 하면 삽입되어진 렌즈를 빼면 원상복귀되는 큰 장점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ICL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할 수 있으면, 제가 이제 20년 이상 수술을 했지만 수술 방법은 굉장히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 수술, 눈 속의 앞쪽이 아니라 눈의 홍채랑 눈 뒤에 있는 수정체 사이에 작은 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의사의 숙련된 기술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렌즈 자체가 상당히 고가라는 점이 되겠습니다.